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황교안입니다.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십 기, 열 기를 폐쇄하기로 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? 현재 전 세계는 에이아이, 데이터 센터, 또 전기차 확산 등으로 늘어나는 전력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서 원전의 운전 허가 기간을 기존의 사십 년 안팎에서 칠십 년 또는 팔십 년으로 늘리고 있습니다. 작년 말 기준으로 운용기간 연장을 승인받은 원전은 전 세계 원전 사백삼십팔 기 중에 이백오십구 기에 달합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는 문재인 정권이 탈원전 대못을 박는 바람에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 고리 이 호기는 작년 사월부터 가동이 중단된 상태입니다. 원전의 경우 운용기간 연장 신청을 하려면은 늦어도 이 년 전에는 안전성 평가, 평가 보고서를 제출해야만 하는데 이러한 절차들이 줄줄이 밀려있는 상태입니다. 다행히 현 정부에서 원전 생태계를 회복시키고 있고 내년 유월쯤이면 고리 이 호기도 재가동될 전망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. 고리 삼, 사 호기도 이천이십육 년 유월쯤에는 재가동될 수 있으리라 예측하고 있습니다. 문재인 정부 때문에 하마터면 온 국민이 에너지 대란 속에서 고통받으며 살 뻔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한반도의 밤을 찍은 위성 사진에 나온 깜깜한 북한처럼 될 뻔했습니다. 정부의 잘못된 정책은 나라를 망하게 하고 또 온 국민을 고달프게 합니다. 정부의 정책 판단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이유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정의를 세워 나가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